안녕하세요. 라이브 레슨 70 조윤성이 간다의 조윤성 프로입니다. 오늘 수준급 골프분을 모시고, 네, 싱글 골프분이신데 그래도 고민이 있으신가 봐요.
쑥스럽습니다. 네네. 예, 예, 그렇습니다.
잠시 본인 소개만 간단하게 좀 해주시겠습니까?
저는 박동규라고 하고, 예, 골프 친 지 한 지금 26년 정도 됐습니다.
네, 박동규님. 오, 26년.
예.
어떤 고민이 있으시면 간단하게 한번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예. 제 골프에서 테이크어웨이 동작하고 그다음에 백스윙 top에서의 모양이 두 개가 모든 걸 결정짓는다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프로님 눈에 한번 보여드리고 만약에 그게 좀 부족하다면 조금이라도 increase를 한번 시켜보고 싶습니다.
네. 테이크어웨이 동작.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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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테이크어웨이하고 백스윙 올라갔을 때 딱 그 어떤 모양을 만들고 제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면서 한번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공 한번 3개 정도만 쳐보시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임팩트가 굉장히 좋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divot이 어디 방향으로 나오는지를 정확히 아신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예.
예, 역시 싱글 골프분이셔서 수준이 보였는데, 그래서 클럽을 제가 잠깐 한번 빌려볼게요. 공을 치실 때 백스윙을 탁 하시고 이렇게 앞쪽으로 divot이 나와야 된다는 것을 아시고 체중 이동도 상당히 좀 잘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임팩트 때 손의 위치가 굉장히 좋으신 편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확실히 그래서 제가 어떤 수준이 있다 하고 인정이 됩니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좀 성장할 부분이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백스윙 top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보니까 클럽 페이스가 좀 많이 닫혀요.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클럽 페이스가 백스윙 top에서 제가 이렇게 딱 보여드릴 텐데 좀 수준이 있으시니까 설명만 좀 드려도 좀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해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그쪽으로 가시고, 네, 백스윙을 제가 딱 했는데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닫혔습니다. 닫히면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되죠? 천장을 보죠. 백스윙 top에서 위를 바라보는 느낌. 네, 이렇게 되면은 닫힌 건데, 이 상황에서 어떤 분들은 몸을 이렇게 열면서 클럽을 뒤로 보내면서 이 클럽 페이스를 다시 열어요. 왜냐하면 너무 닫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임팩트 구간 지나갈 때 다시 닫는 그런 상황으로 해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예, 예.
제가 볼 때 지금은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렇습니까?
백스윙 top을 하셨을 때 클럽 페이스가 천장을 바라보는 느낌이 딱 났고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곧장 임팩트 지점으로 그대로 들어오는 느낌. 닫혀 있기 때문에 손이 보다 왼쪽에서 맞아야 된다는 것을, 임팩트가 나와야 된다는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손을 이쪽으로 보내시면서 임팩트 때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를 맞추시는 그런 부분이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운스윙을 할 때 아마도 조금 내가 가파르게 수직적으로 접근한다, 그런 느낌도 조금 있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아마 공을 치고 난 다음에 팔로스루 때 시원하게 뻗어주는 그런 느낌이 조금 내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100% 있습니다. 없습니다. 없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게 왜 그러냐면은 위에서 아래로 한 번에 확 내려왔기 때문에 닫힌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와서 임팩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거의 끝나는 그런 느낌.
맞습니다.
그래서 스윙이 좀 빨리 끝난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확하십니다.
네, 그래서 분명히 그 전에 지금도 젊어 보이지만 조금 더 젊으셨을 때는 거리가 많이 났을 텐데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비거리가 줄어드는 그런 아쉬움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는 내가 팔로스루를 충분히 못 부리는 부분에 대해서 일단 좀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 클럽 페이스에 로테이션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왼팔에 로테이션이 없다. 자, 여기서 셋업 하실 때 너무 손을 아래로 내리지 마시고요. 조금 이 정도로 편안하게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도 너무 누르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스윙의 아크가 작아져요. 여기서 막히잖아요, 느낌이. 네, 그래서 너무 누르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까지는 손목의 사용이 많지 않도록 해주시고, 백스윙 top에 올라갈 때 너무 클럽 페이스가 닫히지 않도록 굉장히 주의하셔서 백스윙 top에서는 클럽 페이스 모양이 한 이 정도 보시면은 너무 천장을 바라보지 않는 정도로 하시고요. 공을 치실 때 하체가 먼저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어깨가 따라가면서 회전을 할 때 제 왼팔, 양팔을 보시면 몸의 회전에 따라 점진적인 회전을 하거든요. 이렇게 임팩트가 일어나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나면 로테이션을 하면서 임팩트로 접근했기 때문에 그 로테이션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그 로테이션이 완성이 돼요. 그러면서 피니시로 흘러가게 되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로테이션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로테이션이 됨에 따라 가속이 일어나죠. 그러면은 공을 치면서 여기까지 가속이 계속해서 되어지는데, 지금 하시는 스윙은 클럽이 닫힌 상태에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찍으시고 끝나다 보니까 여기서 끝나는 스윙. 그래서 가속을 하는 그런 구간이 좀 짧아서 비거리에 지금 손실이 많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비거리에 손실이 있다 보니까 좀 긴 채에 가서 내가 더 무리를 할 수 있는, 짧은 채는 괜찮으신데 아마도 지금 임팩트 감은 되게 좋으신데요. 비거리에 아쉬움이 계속 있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결국은 이게 closed 되어 있던 게 그 원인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아마도 하체를 쓰시려고 하는데 잘 안 됐죠.
안 됐죠.
백스윙을 하시고 난 다음에 스윙이 여기서 딱 찍고 끝나는 스윙이기 때문에 하체를 쓰실 수 있는 그런 타이밍적인 그 순간이 잘 없는 거고요. 확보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로테이션 하면서 치시는 그 스윙이 되면 다리도 쓰실 수 있으니까 거리가 두 번 늘 수 있는 거죠. 셋업부터 천천히 해보면요. 셋업을 하셨을 때 그립을 너무 스트롱 그립 잡지 않도록, 자, 그래서 손등이 너무 많이 보이지 않도록, 왼손등이 좀 덜 보이도록 잡으시고요.
아, 요렇게, 예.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백스윙 top 올라가는데 하나만 더요. 너무 누르지 마시고 약간 올릴게요.
아, 누르지 말고, 예.
예, 너무 누르지 마시고 그 테이크어웨이 구간에서 손목 사용이 너무 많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이렇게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백스윙 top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갔을 때 왼손등을 조금만 펴주시고요. 네, 거기서 이제 공을 치실 때 힙이 돌면서 왼쪽 어깨가 따라서 돕니다. 그리고 왼팔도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 군데가 다 같이 돌아야 돼요. 한 군데라도 돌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딱 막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힙이 돌면서 어깨가 따라 돌면서 왼팔이 내려가면서 따라 돈다. 제가 왼팔 그랬다가 양팔 그러는데 물론 양팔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왼팔을 또
저는 뭐 99% 왼팔로만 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왼팔 중심으로 생각해 볼게요. 자, 그렇게 되면 hip turn이 일어나면서 어깨가 따라가죠? 그때 제가 왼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힙이 돌고 어깨가 돌 때 여기가, 그죠? 팔이 내려오듯이 돌면서 점진적으로 들어오니까 여기서 임팩트가 일어나죠. 돌고 있었으니까 왼팔이 계속해서 돌게 되면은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해서 여기까지 힘 빼시고 왼팔은 예, 여기까지 스윙이 완성이 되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이 스윙이 되시면 그 다음에 하체를 써보시면 돼요.
예, 예.
로테이션. 어이, good shot.
예.
좀 시간을 두고 연습하시면 충분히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제가 원인을 알았으니까 이제 제가 잘 할 수, 아, 예, 저도.
예, 제가 별로 걱정이 안 돼요. 골프에 대해서 워낙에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분명히 좀 하실 수 있을 거다.
아, 예.
조금 시간만 있으면. 예, 끝으로 제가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요. 이쪽으로 잠깐만 가보실게요. 자, 공을 치실 때 백스윙을 이렇게 딱 하신 상태에서 공을 치실 때 왼팔을 볼 때 명치 앞에 왼쪽 팔꿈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위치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힙이 돌고 어깨가 따라갈 때 왼팔이 이렇게 로테이션을 일으키면서 임팩트로 접근하고 맞음과 동시에, 공이 맞음과 동시에 왼팔이 구부러지고 왼손등도 이렇게 꺾이면서 빠진다.
예, 예.
네, 뭐 느끼신 점이 있다면 잠시만 말씀 좀 해주신.
뭐 자신은 없지만 저 골프에 분명히 조금 더 향상될 수 있는 가능성을 저는 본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